안녕하세요. 행복을 주는 부동산 행주부TV의 장재혁입니다. 오늘도 제가 부동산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오늘의 주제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실투 1억으로 용산 3룸 투자하기. 이게 실화일까요? 다 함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추천 매물의 핵심 투자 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창공원 앞역 더블 역세권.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평지고요. 두 번째, 용산 개발의 후광효과. 인근의 용문동 효창역으로 해서 역세권 개발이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후광효과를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세 번째, 신축에 비해서 넓은 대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무려 10.5평인데요. 기존 신축에 대해서 2배 이상의 면적입니다. 예, 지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대로 이제 효창공원역 역세권 방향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울역입니다. 그리고 용산역, 삼각지역, 용산역으로 해서 상업지구가 있고요. 인근에 뭐 초등학교라든지 3룸이기 때문에 뭐 금양초등학교도 있네요. 금양초등학교랑 그리고 성심여중고등학교, 성심여중고등학교는 이쪽에 있고요. 또한 그 신광고등학교가 인근 지역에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가 밀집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또한 공원도 효창공원 앞역이 있고, 또한 도보 가는 거리에 민족공원도 있다 보니까 이제 학군이라든지 또 공원이라든지 상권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족도가 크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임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변에 개발 호재로 보였을 때도 인근 지역이 국제업무단지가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근에 민족공원 부지가 있는데, 민족공원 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조성 계획이 잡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개발의 귀추가 주목되는 지역 인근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국제업무단지 지도를 살펴봤는데요. 슬라이드를 통해서 이제 계획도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 마스터플랜 시에 용산 지구단위 계획구를 발표한다면 이루어질 지도이기 때문에 이런 지구단위 계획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캠퍼캠 부지의 계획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건물 내용 나오고 있습니다. 건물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제 효창공원역 더블 역세권 도보 2, 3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대지 지분이 상당히 큽니다. 아까 투자 포인트에서 말씀드렸지만 10.5평의 대지 지분 눈여겨보시고요. 실사용 면적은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 54.24이기 때문에 실제 면적은 한 18평에 대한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준공한 지는 한 10년이 좀 넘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룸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싱크대, 그리고 가스쿡탑, 신발장이 옵션으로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역세권에 이제 4인 가구도 살 수 있는 구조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 이제 현관에 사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에 들어갔을 때 방의 화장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거실의 모습과 주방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싱크대가 굉장히 넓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주방 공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욕실의 영상이 나오는데요. 욕실에도 이제 창이 있습니다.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두 개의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4인 가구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방의 모습인데요. 방에도 창과 이런 밖의 공간에 있어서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밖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 들어서는 뭐 테라스라든지 개인 마당이라든지 이런 공간에 대한 수요분들도 있기 때문에 특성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가로 보시자면 2억 5천만 원을 예상해 볼 수 있어서 용산 역세권에 1억으로 투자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희소한 매물입니다. 시청자분들이 잘 다른 동향을 보셨을 때 1억 원으로 투룸도 투자하기 좀 힘든 시점에서 1억 원으로 3룸을 투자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이런 매물 바로 연락 주시면 행주부가 자세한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행주부의 현장 레시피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행복하면 다시 한번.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면
아, 왜 텀을 들여. 좋아요와 구독하면.
알았어, 알았어. 다시.